안 아, 거의 안 아파요. 근데 문제는 밤에 먹는 거야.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어지러워. <laughs> 이 속쓰리 아주 죽이게 빠졌죠. 음, 죽이게 빠졌네. 일단 물은 안 타도 콜셀은 뺐어요. 콜셀은 빼고 풋셀 하나 들어가고. 걔, 쟤는 가면 진짜 십칠 불, 십육 불 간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안 가주면 좋지만, 홀드하고 있지만 십칠 불 간다고 생각하고 있으라니까. 안 갈 것 같이. <laughs> 조정 제대로 하고 두 바닥째 찍을 때쯤 되면 그, 아, 여기가 저점일 수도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지금 큐큐큐, 그러니까 개별주로 보지 말고 인덱스를 왜 보는데, 인덱스로 지금 여기 피보 삼십팔 지지 받죠? 이 지지를 <laughs> 근데 이거, 이거 깨지면 당연히 속쓰리는 난리가 나지. 속쓸 뿐이야? 어, 레버리지는 다 죽는 거야. 이렇게 해서 반등 여기서 해주면 좋은데 만약에 안 해주면 마진 털리지. 마진 털리면서 요 밴드벽 아래로 입 벌렸잖아 지금. 나 풋 괜히 닫았나? <laughs> 잠깐만. 어, 아들이 전화기를 가지고 안 줘. 안 줘서 어, 풋 괜히 닫은 것 같다. 음, 도를 좀 잡아놓을까? 닫았지는 않았어요. 티큐큐큐는 안 닫았어. 아, 어떡하지? <laughs> 고민이 되네. 어, 전화기가 앞에 있으면 벌써 했을 거야, 손가락으로. 근데 전화기, 뭐 전화기를 우리 아들이 가지고 있어갖고 아이패드가 빠셔졌어. 방학하면 꼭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 빠셔. 내 전화기도 스크린을 어제 깼어요. 손가락을 묶으라 그랬잖아. 기다릴 때는 기다렸다가 사면 되지. 이거 큐큐큐는 price control line이 삼백사십오 점 구삼이에요. 근데 price control line까지 내려갔다가 가나? 음. 지금 위에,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벽 이렇게 벌어졌다가, 벌어졌다가, 이거 네 시간이죠. 이렇게 위에 닫고 중간선 놨다가 위에 클레임하고 밑에 했는데 문제는 입이 벌어졌어. 입이 벌어졌으면 조금 더 하락폭이 있을 수도 있죠? 근데 얘가 여기 와서 확 닿을 수 있나? 그건 또 아닌 것 같은데. 대충 이쯤 마무리하지 싶은데. 아마 보고 있다가 매수 들어오는 게 있어서 멈추지 싶어요. 왜냐면 피보라인이고 사람들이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 안 내릴 거다 뭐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.
아, 당연히 내가 틀릴 수 있지. 믿지 마. 참고만 해요. 이렇게 내릴 때 볼륨이 그렇게 크지 않았네. 위로를 찾는 거야. <laughs> 마음에 드는 데를 찾는 거야. 어, 아직까지는 뭐, 아, 이제, 이제, 이제 시작했구나, 장이. 요거만, 안, 요거만 안 깨주면 돼요. 삼삼팔 점 삼이. 요거 만약에 여기 내려와서 요거 안 깨고 통 튀어 올라도 뭐 나쁘진 않은데, 갭락을 했네. 음. 그리고 목요일날 팝은 만약에 일드가 오르면, 저번에도 목요일날 한번 말씀드렸죠. 어, 이, 일드가 미쳐서 오르면 본드 사야 돼갖고 equity 안 사요. 그러니까 팝이 없는 거야. 티엘티가 떡락했죠. 포폴이 아주 크신 분은 이거 이렇게 떨어졌을 때 조금씩 담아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 그냥 밸런스로. 얘 월배당 주잖아. 월배당 주고 미국이 안 망하는 한 얘가 망하진 않을 거라고. 그리고 골디락스 같은 때는 같이 올라. 얘도 같이 올라. 봐봐, 여기 이천십칠 년 막 이런 때는 같이 올라. 그리고 십 년물 그렇게 막 계속 못 올라요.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곰님이나 세이지님 같으신 분들은 이거 쬐끔 담아놓지? 아이, 나도 사고 싶다. 잠깐만, 몇 개만 사놔야지. 팬데믹 전에 이자율을 생각해봐. 그걸 생각하면 비교가 살짝 돼. 그리고 브레이너드가 그렇게 얘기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전 연준 의장 이름 까먹었어. 그 사람이 Fed한테 그랬잖아. 겁이라도 주라고. 나 그거 하고 있는 것 같아. 이자를 이렇게 막, 막 어떻게 올려. 뭐 미국 망하라고? 그럴 일이 없지. 그리고 선반영에 뭐 주식만 선반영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걔네들도 선반영해서 막 뛰쳐 올라가는 거예요. 아직 금리 영 점 이오잖아. 지금 우리 몇이야? 영 점 오야 영 점 이오야. 근데 걔는 이 점, 이 점 몇이지? 거기에도 괴리가 생기잖아. 거기에도. 그럼 야는, 야가 오르, 걔가 내려오고 야는 오르고 equity도 조금, <laughs> 조금 낮아지지 않을까? 어쨌든. 저도 지금, 음, 이제 차트 켰어요. 우리 아들이, 어, 밥을 드시기 때문에 차트를 살짝 지금 보는 거야. 근데 뭐 아래 위 다 방, 어쨌든 이리 가든 저리 가든 난 별로 상관이 없기 때문에 봤을 때 먹은 애를 그냥 수익을 익절을 할 뿐이야.
익절하고, 그리고 어제 그 스크린샷 올려드렸죠? 거기서 딱, 여기서 딱 지지하고 딱 떴지? <laughs> 아, 신기해. 가끔 나도 내가 신기해. 여기서 딱 지지 받았죠? 여기? 여기 밤에 올려드렸고, 여기서 딱 지지 받았지. 거기가 삼십팔 라인인 거예요. 근데 이거는 뭐 피부를 키고 본 게 아니라 그냥 전화기에서 선 그은 거죠. 그냥 그 프라이스 액션, 그리고 캔들로 보고 파동 보고서 그냥 맨 차트로 보는 거 막 설명드렸잖아요. 그냥 그렇게 보면 웬만하면 맞아요. 아주 tricky하지 않으면. 그래서 어쨌든 거기서 반등 봐서, 어, 하방으로 했던 거 반 정도 치웠고, 반 좀 넘게 치웠고, 풋 뎁 잡았던 거 개별주들 반 정도 뺐어요. 긴 것들. 왜냐면 한번 여기도 올라갔다 도, 도로 쳐맞고 내려오니까. 그리고 콜 셀 빼고 해지한 거 일부 걷고. 그랬다 이렇게 오르면 무서우면 도로 후다다다닥 도로 잡으면 되니까. 그래요. 개별주 뭘 얘기하는 거야? 나 이거 주웠는데. 잠깐만. 난 얘 삼백십오 정도 유월까지 삼백십오 그거 그 콜 그거 보셨죠? 콜, 콜뎁? 얘 어닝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주웠어요. 찬스라고 생각해서. 이 손가락을 묶었어야 됐나? 괜찮은 것 같은데. 아, 내려주면 더 사면 돼. 요까지 와주면 thank you. 그러면 더블하지. 많이 안 샀단 얘기지. <laughs> 많이 안 샀지. 간만 살짝 봤어요. 여기 내려오면 난 그 산 거에 두, 두 배? 아니, 아니. 따따블 할 수 있다. 그리고 우리 태뽕이 어떻게 됐나 보자. 태뽕이가 빠졌을, 그치, 빠졌지. 어제 막 설명드렸죠. 거기 털리면 천불대 온다. 뭐 어쩌고 저쩌고. 뭐라고 설명했는지 생각도 안 나. 이거 뭐 인, 인디케이터 보고 설명한 것 같아. 그치, 그 중간은 짰네. 구구사오면 얘도 좀 담을까? 아, 근데 얘는, 아, 이렇게 볼뱀벽, 이 밑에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별, 볼뱀벽 타고 이렇게 쭉쭉쭉쭉, 이게 정상이에요. 이게 정상이야. 근데 인덱스는 그렇게 되지 못했죠. 중간에 어정쩡하게 출발해서 조작의 냄새가 나는 거지. 매우 심하게.
개미를 태우러 간 거지. 막 그러면 또 유튜브에서 막, 막 춤을 막 추지. 근데 트렌드 자체가 지금 아직은 나쁘지 않으니까 잘 버티면 돼요. 테슬라는 조금 더 있으면 될 것 같긴 한데, 아, 여기서 지지 한번 받아줄래나? 일공오팔, 일공오사. 응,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네. 일공사삼, 일공이공, 천이. 천이나 천사? 하나 걸어놔 봐야 되겠다. 근데 내일이 주말이라서 그런 짓을 안 하겠어. <laughs> 올라가는 길에 가야지. 아이. 아이고, 내 트위터. 안 팔았어요. 안 팔았는데 풀세일에서. 음. 야, 너 뜯어놓은 거 먹어. 어머, 얘 더 올라? 미치겠다. 환장하겠네. <laughs> 애드는 못하겠어, 나는. 어, 잠시 이따 올게요. 일단 끊고, 우리 아들.